네, 반갑습니다. 바이쿤이고요. 자, 21년도가 왔습니다. 이제 올해 트렌드는 지난번에도 잠깐 언급했지만은 뿔테 라인이 여전히 이제 강세일 것 같습니다. 근데 보다 얇아지고 톤 자체가 파스텔 톤, 연한색 요렇게 되겠죠. 또 하나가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상남자 스타일. 네, 바로 한번 제가 착용하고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진 안경이에요. 이제 하금테인데 rimless glasses라고 그러죠. 근데 각졌어요. 제가 좀 각진 얼굴입니다. 그럼 보통은 상식적으로는 반대의 프레임을 쓰면은 이제 비율이 맞다 그러지만은 아니에요. 꼭 그런 게 정답이 아닙니다. 자, 요런 느낌이에요. 일단 한번 정면 샷하고, 자, 이 안경 같은 경우는 하금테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쉐입이 원형이 있고요. 지금 각진 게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반무테예요. 림이 없어요. 뒤에 이제 톰하디 주연의 레전드라는 영화가 있는데 1인 2역을 해요. 근데 동생 하디가 지금 이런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세로가 크고요. 클래식하고요. 자, 약간 좀 포스가 느껴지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자, 정면, 측면. 네, 이 제품은 국내 브랜드입니다. 페이스트 뮤직의 퍼쉘이라는 모델이고, 상남자는 이제 블랙이죠. 이제 전부 다 지금 기준은 한 4가지 정도를 보여드릴 텐데, 어두운 계통으로 전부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건 약간 좀 안경이 크기 때문에 오버핏이 좋아요. 오버핏에 복장에 안경도 아이어니까 이제 큰 안경을 썼어요. 요런 게 이제 좀 맞는 거죠. 자, 두 번째 안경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굉장히 좀 핫한 안경으로 계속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안경과는 좀 다른 게, 자, 이 안경은 우선 이제 Public Beacon의 국내 브랜드입니다. 뮤지엄 11번 모델이에요. 자, 여기는 끝에 디테일이 이렇게 나왔죠. 이건 이제 예전 방식은 테에다가 그 전면부 프론트에다가 다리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좀 뺐어요. 자, 이런 안경입니다. 이거는 방금 전에 안경과는 다르게 림이 있어요. 실버톤으로 있고, 자, 이것도 좀 클래식하죠. 또 상남자의 느낌이 좀 납니다. 각진 안경이에요, 지금. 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멋스러워요. 하기 나름입니다.
제가 이제 금연자지만은 이런 식으로 빨대 사탕을 먹는다든지, 네, 빨대 이런 거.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어요. 자, 이거는 Public Beacon. 이제 근데 이번에 뮤지엄이란 브랜드로 다시 런칭을 했죠. 11번에 클래식 라인으로 나왔습니다. 굉장히 멋지고 가벼워요. 자, 이런 안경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두 개가 각진 안경인데 중간에 한번 검증을 한번 해봅시다. 제가 얼굴이 각졌다고 그래갖고서 반대로 이런 하금테인데 원형을 썼어요. 자, 느낌이 많이 다르죠? 바로 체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형이 있다가 이게 상남자처럼 얘기를 하고 싶은데 부드러워요. 오늘 밥 먹었니? 잠은 잘 잤니? 이러다가 밥 먹었나? <laughs> 약간 비슷하나요? <laughs> 요즘 뭐 힘든 건 없고 알았다. <laughs> 자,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는 전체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자, 두 안경을 했고요. 또 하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톰 하디가 썼던 거는 근데 이제 요거는 자, 프로디자인의 이 이름이 길어갖고서 네, 이제 이건 프로디자인의 1402라는 덴마크 디자인이고요. 요것도 림이 없어요. 이제 좀 긴 스타일인데 이런 게 좀 강인한 남성의 이미지를 좀 줍니다. 네. 자, 이렇게 됐고요. 근데 보통 이 안경에 대한 좀 편견이 있는 게, 그러니까 시력이 나쁘신 분들이 이런 안경을 전에는 썼어요. 이게 좀 짧으니까. 이제 커지면은 이제 눈이 좀 작아 보이고 그런 게 있죠. 또 굉장히 편하고 여기가 이런 식으로 V자 스타일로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갱스터 영화라든지 누아르 영화에서도 이런 안경들이 나오지만은 특히 이제 일본의 그런 이제 야쿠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스타일이 좀 나와요. 그렇다고 이제 그분들이 쓴다는 게 아니라 좀 강인한 남성 이미지를 주죠. 자, 정면, 측면. 자, 이것도 보시고, 네, 상남자, 근데 워낙에 제가 또 부드러운 이미지이기 때문에. <laughs> 자, 농담입니다. 자, 마지막은, 네, 이것도 각진 안경입니다. 각진 하금테. 자, 요거는 좀 이제 하금테긴 한데 상남자보다는 약간 좀 캐주얼스러워요. 전체적으로 블랙이고 밑에 림이 있는데 림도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팔레트온의 국내 브랜드인데 팔레트온의 Toast라는 제품으로서 이제 성시경 씨가 좀 유명해졌죠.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상남자스러우면서도 약간 좀 모범생스러운.
네. 근데 무난하게 데일리로 쓰기에는 이 안경도 좋아요. 근데 이제 오늘의 특집이 이제 상남자지 않습니까? 톰하디도 썼고, 이미지 변신하고 싶다. 제가 처음부터 쓴 것부터 하나씩 좀 더 쓰겠습니다. 자, 굉장히 클래식하죠. 자, 요즘 어떻게 지내는데? 밥 먹었나? <laughs> 잘 안 됩니다. 자, 이런 스타일, 상남자 스타일. 앞으로 형이라고 불러. 형이 좀 더 책임져 줄게. 응? 힘든 거 있으면 좀 온나. 네. 자, 림이 없어요. 자, Face the Music 국내 브랜드의 퍼쉘. 두 번째 모델은 자, 끝이 디테일이 있고 림이 있어요. 자, 이것도 빈티지스럽죠. 자, 이건 뮤지엄의 Public Beacon에서 이번에 뮤지엄이라는 브랜드가 따로 런칭이 됐어요. 뮤지엄 11번 모델입니다. 자, 하금테 스타일 각 좋고요. 네, 이것도 괜찮아요. 두 개가 굉장히 좀 인상을 좀 포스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덴마크 프로 디자인의 1402번 모델입니다. 자, 이것도 좀 멋스러워요. 잘 쓰시면 됩니다. 근데 좀 이거는 좀 수트를 좀 더 입고서 넥타이도 좀 제대로 매고 약간 좀 일수 가방 하나 들고 그런 느낌이라면은 좀 더 나쁘지 않을까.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이거는 이제 고도근시 분들이 이런 안경을 쓰시면 좋아요. 다시 이런 트렌드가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자, 성시경 씨가 썼던 팔레트온의 자, 하금테 스타일이긴 한데 전체적으로 블랙 무광의 블랙 이제 림으로 돼 있는, 자, 무난하게 데일리를 쓸 수 있는 안경들입니다. 자, 이상 하금테 스타일도 유행이 돌고 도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21년도 상남자의 스타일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